안녕하세요. 부릿지 조성준입니다. 유월을 후끈 달군 분양 아파트가 있습니다. 한강뷰 아파트를 주변 시세 대비 칠십 퍼센트에 구할 수 있으며 당첨되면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이 확정된다는 곳이죠. 바로 수방사 공공분양을 놓고 설왕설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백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며 성황리에 접수를 마친 수방사 사전청약의 뒷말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수방사 공공분양 후일담, 부릿지가 알아봤습니다. 많은 주목을 받은 이번 청약은 서울 동작구의 수도방위사령부 부지의 아파트를 분양하는 공공분양 뉴홈 사업인데요. 수방사 부지의 아파트 오백육십육 가구를 짓고 군 관사와 행복주택을 제외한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백오십오 가구를 분양했습니다. 지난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특별공급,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일반 공급이 진행됐습니다. 총 백칠십육 가구가 특별공급으로 나왔고 유형별로는 다자녀 이십오 가구, 신혼부부 오십일 가구, 생애최초 오십일 가구, 노부모 십이 가구, 기관 추천 삼십칠 가구로 구성됐습니다. 나머지 칠십구 가구 중 육십사 가구는 청약통장 저축총액이 많은 순서대로 당첨이 이뤄지고 조건이 되면서 가점과는 별개로 추첨하는 추첨제 십오 가구에 가장 큰 관심이 몰렸죠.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수방사 사전청약에는 칠만 이천 명이 신청했습니다. 평균 경쟁률은 이백팔십삼 대 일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특별공급에는 이만 천 명이 신청해 백이십일 대 일, 유형별로는 신혼부부 이백십 대 일이며 생애 최초는 백팔십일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일반 공급은 역대 공공분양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는데요. 칠십구 가구 공급에 오만 천 명이 신청해 육백사십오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 아파트가 주목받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동작구 흑석동의 서쪽에 있으며 한강과 접해 있어 일명 한강뷰를 누릴 수 있는 입지기도 하죠. 수방사 부지와 바로 인접한 동작구 본동 래미안 트윈파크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의 가장 최근 거래는 지난 오월 이십일 십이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시세는 십삼억 원대로 형성돼 있죠. 공공분양인 만큼 주변 시세 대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의 분양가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방사의 추정 분양가는 팔억 칠천이백이십오만 원입니다. 공공분양치고는 비싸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하지만 인근 아파트가 십삼억 원대 이상의 시세로 이루어진 만큼 분양만 받으면 오억이 넘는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죠. 수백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한 공공분양이지만 접수 전부터 여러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그런데 동작구 수방사 부지의 경우 청약 자격 기준을 놓고 논란이 일고 있다고 하는데요.
청약 조건은 복잡합니다. 특히나 이번 수방사 분양의 경우 평소 청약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유난히 눈에 띄는 입지와 조건 때문에 많은 관심을 보였는데요. 사실상 처음 도전하는 사람들이 청약이 이렇게 복잡하냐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우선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신청자는 물론 배우자와 주민등록 등본에 등재된 이들이 모두 무주택자여야 하죠. 공공분양인 만큼 소득과 자산 상한 기준이 있습니다. 우선 부동산 공시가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자동차 삼천육백팔십삼만 원의 자산 상한을 맞춰야 합니다. 다음은 소득이 중요한데요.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이 다릅니다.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특별 공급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우선 공급을 받으려면 근로소득 월평균 백 퍼센트여야 합니다.
삼 인 가구 기준 약 육백오십일만 원까지 해당됩니다. 여기에 맞벌이 부부라면 백이십 퍼센트를 적용받아 두 사람 합산 약 칠백팔십일만 원이 상한이죠. 그렇다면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은 일반 공급은 어떨까요? 월평균 소득액은 백 퍼센트로 약 육백오십일만 원 이하라는 단일 기준만 적용됩니다. 이 소득 기준은 모든 공공청약에 다 해당됩니다. 그러면 왜 이 소득 기준이 논란이 된 걸까요? 바로 분양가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의 분양가는 구억에 달합니다. 인근 시세보다는 저렴하다 해도 여전히 높은 가격임은 사실이죠. 또 수방사는 뉴홈 사전청약 물량 중에서는 유일하게 일반형으로 공급되기 때문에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공공형태의 주택담보대출 상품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가 적용되는 특례보금자리론을 이용한다고 해도 오억까지만 대출이 가능합니다. 잔금일 전까지 약 삼억 원 이상을 현금으로 마련해야 한다는 뜻인데요. 청약을 기다리던 사람들은 소득 상한에 걸리는 사람 중 현금 삼억을 가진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 토로합니다.
적은 소득으로 현금 오억 원가량을 모은 사람이 얼마나 될지, 소위 금수저만 청약이 가능한 것 아니냐는 겁니다.
오억 빼도 뭐 나머지 삼억 칠천을 구해야 되긴 하는데 뭐 사실 당첨될 거라는 보장도 없으니까 일단은 나중에 생각하자고 하고 지원을 했습니다. 뭐 사실 삼억 칠천이라는 돈이 뭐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생애 최초 특별공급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사람들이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기에는 되게 무리가 있는 돈이긴 한데, 돈이야 뭐 나중에 어떻게 마련하든 당첨되고 나서 생각해도 안 늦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또 특별공급 기준도 아쉽다고 말합니다. 신혼부부들도 각자의 사정에 맞춰 전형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신혼부부란 혼인한 지 칠 년 이내 또는 육 세 자녀를 둔 경우를 말합니다. 혼인신고를 한 지 칠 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신혼부부 특공 전형을 선택해야 되겠죠. 또 자녀 수가 많을수록 가점이 높아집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거나 이미 결혼식을 올렸지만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사람도 신혼부부 전형을 넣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들은 예비 신혼부부로 넣어야 하고 이는 이 순위에 해당됩니다. 일 순위 특공이 미달돼야 이 순위로 추첨이 넘어가는 방식이라 수방사 부지의 인기를 고려하면 이들은 사실상 당첨이 불가능하죠.
청약을 넣는 게 처음이니까 소득도 문제이지만 소득 이전에 예비 신혼부부가 이순위라는 것 때문에 수방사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일 순위에서 끝날 게 분명해서 이 순위에겐 사실상 기회가 돌아오지 않는다고 느꼈습니다. 추첨해서 됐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추첨해서 되는 가구가 너무 적다 보니까 사실상 뭐 복권보다도 낮은 수준에서 당첨을 바라는 것 같아서 넣긴 넣었지만 거의 뭐 마음은 놓고 있습니다.
특공이 생애 최초 신혼부부 위주로 많이 공급된다는 점에 자녀가 있는 무주택 중장년이 차별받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꾸준히 청약 점수를 쌓아온 사람이라면 점수가 상대적으로 높긴 할 겁니다. 하지만 일반 공급이 특공에 비해 적게 공급된다는 점에 불만인 사람들이 청년을 우선해 역차별한다며 불만을 드러냈죠.
지금까지 여러 정부를 거치면서 공공분양 제도는 자리를 잡아왔습니다. 무주택 서민들에게 집을 제공하기 위한 중요 대책으로 활용돼 왔죠. 공공분양 대부분은 도심과 거리가 먼 외지에 개발되곤 하죠. 그렇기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분양가, 또 조금은 낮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수방사의 경우 입지적으로 공공분양 아파트는 물론 민간에서 내놓은 조건도 상회합니다. 당연히 지대한 관심을 끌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 보니 기존부터 가져온 청약 조건에 더욱 예민하게 반응하는 겁니다. 부릿지가 국토부 관계자를 통해 앞서서 등장한 각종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공공분양 취지와 맞지 않는 높은 분양가라는 지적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우량한 입지와 적당한 가격에 대해 많은 것을 고민했다. 일반적인 다른 공공분양과 비교했을 때 수방사의 가격이 높긴 한데 한강 조망이 되고 더블 역세권의 도심 한복판에 있는 우량한 입지이다 보니 땅값이 높은 것도 어쩔 수 없다. 이런 입지를 아주 저렴하게 공급하면 로또같이 돼버릴 것이다. 그렇게 되면 투입된 공사비, 분양가 대비 시세와의 차액을 공적 재원으로 부담하게 된다. 여러 가지를 고려해 가격을 측정하지만 상대적으로 입지가 떨어지는 곳과 비교하면 가격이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답했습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기준소득 대비 분양가가 비싸다는 지적도 있는데요. 설사 분양을 받는다 해도 현재 소득 기준에 걸리는 사람이 주담대를 제외한 삼억이 넘는 금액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는 그런 의견이 있다는 건 알지만 비난의 소지가 없는 곳만 골라서 진행할 경우 이번처럼 좋은 입지에 공공분양을 제공할 수 없다. 그러면 공공분양은 입지 조건이 떨어지고 사람들이 기피하는 곳에 만들어야 한다는 것도 고민이고 난감한 부분이다. 우리도 시민에게 다양한 선택권을 제공하고 싶은 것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또 이번 분양이 윤석열 대통령의 청년 공약 차원에서 제공되는 공공분양이고 청년 특혜로 인한 중장년층 역차별이라는 논란도 있다는 질문에 물론 청년을 위한 공공분양의 일환도 있다. 하지만 청년주택 위주로 집중하는 나눔형이 아닌 일반형 공급이다. 나눔형은 청년 특화형 특별공급이 있는 반면 수방사는 신혼부부 특공 외 청년을 위한 특공은 없다. 국토부 관계자는 이번 공공분양을 놓고 여러 이야기가 오고 가는 데에는 그만큼 빼어난 입지와 높은 분양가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논란이 되는 제도 개선 문제에 대해선 말을 아꼈는데요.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고 청약시장의 분위기도 예전 같지 않아 현재 규제가 뒤떨어지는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젠 모두 청산하고 다시 추첨제로 돌아가는 게 낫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 또한 복잡한 청약제도, 그러한 제도에도 불구하고 높은 경쟁률에 따른 피로감으로 해석됩니다. 동작구 수방사 부지라는 빼어난 입지 조건, 주변 아파트 대비 저렴한 분양가 덕에 예상만큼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공공분양에선 최고 경쟁률, 최근 이뤄진 민간 분양과 비교해도 어마어마하죠. 그러나 공급된 아파트는 많지 않습니다. 소수의 행운아가 누릴 역대급 혜택에 많은 이들이 아쉬워하는 겁니다. 모두가 만족할 만한 기준을 마련하는 일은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번 수방사 공공분양을 통해 윤 대통령 최대 부동산 공약 중 하나인 뉴홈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 개선되어야 할 부분도 드러났습니다. 정책 당국의 적극적인 행정을 기대합니다. 부릿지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